지금 풀이 본다고 해서 문제 달라지면은 또 못 풀거든. 생각하는 힘이 필요해요. 이 단원은 진짜. 보면 의자가 일곱 개 있는데 학생이 세 명. 어, 근데 학생이 이거 타지 말래. 그럼 일단은 뭔가 칸막이 역할을 해야 되는데 학생이 세 명 앉아. 그럼 빈 의자가 몇 개 생겨? 네 개 생기지. 어. 그럼 그 빈 의자들이 칸막이 역할을 하면 되는 거야, 그냥. 빈 의자, 빈 의자, 비어 있어요. 비어 있어. 비어 있어. 의자 비어 있어. 네 개. 이렇게. 된 거야? 어. 그 다음에 이게 칸막이 역할을 한다 했으니까 사이사이에 자리가 몇 개 생겨요? 맞아요? 된 거야? 어. 그러면 일단은 얘들아, 빈 의자는 다 똑같이 생겼지? 그러니까 요 네 개는 일렬로 나가는 경우가 없어. 그냥 어, 의자가 똑같이 있는데 이렇게 그냥 이렇게 하나지 그냥. 맞죠? 아까는 사람이 달랐잖아. 지금은 빈 의자고 그냥 다른 거죠. 그죠? 어. 그러면은 뭐야, 지금 학생이 뭐 A, B, C 있다고 치면은 학생 A가 어디 어디 들어갈 수 있어? 처음에 다섯 가지 들어갈 수 있죠. 맨 처음에 다섯 가지. 그 다음에 B는 네 가지, C는 네 가지 이렇게. 별거 없어. 삼십오 분. 상당히 이렇게 풀지 않았냐? 맞지? 아이고, 아이고. 그 다음에 그 다음에 여자 세 명. 남녀를 번갈아 해보래. 번갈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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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번갈아. 봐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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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봐봐. 야, 이것도 분류해야 돼요. 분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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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분류. 첫 번째, 두 번째. 왜냐면 왜냐면 지금 번갈아 세워야 되니까 얘들아. 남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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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남녀. 남자부터 먼저 할 수도 있고, 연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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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연남. 크게 두 가지 경우 있지 않아? 맞지? 응. 그러면은 해보자. 나 먼저 먼저 뭐부터 할까? 여자부터 해볼게. 여자부터. 빰빰빰. 레이디 퍼스트. 그러면은 여자 먼저 세우세요. 하나, 둘, 세 명. 그러면 여자 일렬로 나열하는 경우는 몇 가지야? 세 명이니까.
어, 여섯 가지 삼 팩. 어, 삼 팩. 그리고 첫 번째, 아, 남녀 남녀야. 그럼 여기 남, 여기, 여기 이렇게 와야 돼. 남자가. 그죠? 몇 가지? 어렵다. 남자 세 명인데. 이것도 삼 팩이지 그냥. 맨 처음에 세 가지 들어갈 수 있고 두 가지, 그다음 한 가지잖아. 맞아? 어, 그러니까 삼백 곱하기 삼 팩이라고. 그죠? 육십육에 삼십육이지. 돼? 어. 요거랑 뭐 다르겠어? 똑같지? 맨 처음에 남자 세웠어. 그럼 뭐야? 삼 팩이잖아. 그 다음에 여자 여기 빡, 빡, 빡. 이것도 삼 팩이잖아. 두 개 더하면 칠십이지. 된가? 별거 없죠. 밑에 거 해보시고.
오류.
이해 풀리냐? 이거 어떻게 풀어요? 어떻게 풀어요? 음. <laughs> 야, 이거는 분류해야 돼? 아까는 분류했잖아. <clears throat> 이거 분류해야 되냐? 분류해서 풀었어? 아까는 남자 여자랑 지금 개수가 똑같았잖아. 아니 개수란다, 인원이. 맞죠? 어. 근데 지금 개수가 달라. 그럼 번갈아 세우려면 이 빨간색 뭐 A라고 하고 노란색 B라고 하면은 무슨 경우밖에 없냐? 이 경우밖에 없잖아. 그죠? 그러니까 빨간색을 먼저 세우고 얘들아 번갈아 세우려면 요 사이에 노란색이 들어갈 수밖에 없어. 이 경우밖에 없다고. 그러니까 케이스 분류할 필요가 없는 거지. 이 경우밖에 없는 거야. 그럼 빨간색은 맨 처음에 네 개 있으니까 일렬로 나열하면 뭐야? 사 factorial 곱하기 여기 세 개 뭐야 또 삼 팩이지. 삼 팩. 삼 팩 곱하면 백사십사 이렇게 나오죠. 됐어? 됐어?
유형 하나만 하고 쉬자, 얘들아. 너무 문제가 너무 쉬운데? 남자 네 명, 여자 두 명. 양 끝에 남학생이 오도록. 아하하하하하하. 네, 양 끝에 무조건 여자가 아닌 여자가 아닌 여자가 아닌 남자가 왔으면 좋겠다. 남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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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무조건 남자. 양 끝에, 양 끝에 여기랑 여기는 무조건 남자야. 여기 안에 뭔지 모르겠는데 무조건 양 끝은 남자야. 아, 그래. 남자 네 명 있으니까 여기 몇 명 올 수 있어? 일단 여기 네 명 올 수 있죠. 일단 남자만 와야 되니까. 여자 못 오잖아. 어. 여기 몇 명 올 수 있어? 어, 세 명. 됐어? 그럼 두 명 안 쳤어? 그럼 남는 애들 몇 명이야? 여자 두 명? 남자 두 명 남지. 요 가운데에다가 배열해야 될 거 아니야? 맞아요? 어, 그 네 명을 그냥 일렬로 나열하는 거지. 가운데 있는데. 사팩 아니야? 그럼 사팩이랑 이, 삼 곱하기 사 하면 돼 그냥. 됐다. 음. 쉽다니까. 오케이? 밑에 거 해봐.
그래서
아, 뭔 소리 모르겠어?
네. 사랑 사백 안 나와요.
아, 요거 요거. 그러니까 양 끝에는, 양 끝에는 남자만 앉아야 돼. 남자 몇 명 있어? 네 명 있잖아.
네.
그러면은 여기 몇 명 올 수 있어 일단? 처음에 네 명 올 수 있지. 그리고 여기는 얘 빼고 세 명. 이거 안 된 사람 보시고 이건. 된 사람 밑에 거 풀어. 맨 뒤에 A가 와야 되는데 세 명 택한대. 어, 자리 세 개 만들어. 세 명 택한다 했으니까. 맨 뒤에 A만 와야 돼. 여기 무조건 고정이야. 픽스. 여기 A는 이미 썼어. 그럼 B, C, D 여기 몇 명 올 수 있어? 네 명. 여기는 세 명 올 수 있죠. 곱하면 십이. 어.
모음이 홀수 번째 오도록. 모음이 홀수 번째 오도록. 스마일. 상준이 풀리냐? 할만하냐? 왜 안 풀려?
모르겠어.
스마일.
삼십육 개죠.
스마일. 어?
삼십육 개?
답이 삼십육이야?
아니, 이거
응.
두 개, 두 개, 두 개 아니야?
두 개, 두 개, 두 개? 어디가?
홀수 먼저.
아니 왜?
어, 두 개,
<laughs> 아니지, 여기 S번 여기 못 오잖아.
그러면
어.
여기는 없어져요?
그러니까 여기는 뭐, 그 뭐냐, 누구냐, 그 자음이 있지. 여기 두 개 앉았으니까.
아, 꼭 와야 되는 건가?
어, 꼭 못 오지.
아, 그러네.
글자가 한정돼 있는데.
지금 정말 이런 문제 너무 싫어요.
그래요? 스마일. 웃어, 웃어. 그냥 웃어버려. 빰빰빰빰 빰빰빰. 지민이 풀었어? 아, 지민아. 지민이 풀었지. 제이 풀었어? 야, 볼게. 아, 스마일. 아, 웃자 얘들아. 좀 이게 다 죽을라 그래. 웃어봐 빨리. 아, 제발. 지금 웃고 있는데 마스크 때문에 안 보이는 거지 내가? 상준이 맞아? 아, 와, 웃는다, 웃는다, 웃는다. 아, 어, 얼마나 보기 좋아. 아, 웃어야 돼. 봐봐 얘들아. 야, 홀수 번째. 홀수 번째 와야 된대. 아, 힘들어. 홀수 번째 누가 와야 돼? 지민아, 누가 와야 돼? 모음이 와야 되죠.
네.
어, I랑 E 두 명, 두 명밖에 없잖아? 아, 그래? 그래. 그럼 어떻게 해야 돼? 여기 몇 명 올 수 있어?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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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뭐라고? 상준이가 이거 어떻게 풀었어?
그 자리가 자리가 세 개니까 삼 곱하기 이.
아, 음. 삼 곱하기 이. 상준이 잘하는데? 봐봐 얘들아. 먼저 그냥 복잡하면은 순차적으로 생각해봐. 간단한 것부터. 야, I 먼저 들어간다고 쳐봐. I 먼저. 그럼 들어갈 수 있는 건 몇 가지? I는? 몇 가지? 홀수 번째에 들어가야 되니까. 그쵸? 여기 아니면 여기 아니면 여기잖아. 세 가지 경우가 있지. 그럼 I가 여기 앉았다 쳐봐. 그럼 E는?
여기랑 여기 앉을 수 있죠. 두 가지야? 아, 이게 앉았어? 그럼 남은 거 몇 개야? S, M, L. 그렇죠. 그냥 일렬로 나열하는 거잖아. 남은 거 세 개니까 자리가. 그냥 삼 팩 아니야 그냥 그럼? 상관없으니까. 육육 삼십. 어, 집에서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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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지민이 자. 얼른 자, 얼른 자. 좀 쉬었다 합시다.
나도?